영상 삼십 도에서 영하 한 삼 도 정도까지 오늘 하루에 다 체험하시게 될 거예요. 컨트롤 줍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파이팅!
처음에 들어가서 앉아 있을 때는 에, 그러니까 무풍지대에 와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. 옛날에 배가 이렇게 동력이 없을 때 바람을 타고 다닐 때 무풍지대에 가면 거기서 꼼짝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나는 본의 아니게 지금 여기 무풍지대에 와서 앉아 있는데 밖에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. 공사 소리, 뭐 바람 소리, 이제 법회하시는 소리, 또 지나가시는 분들 발자국 소리 다 들리는데 그 순간에 아, 내가 없어도 세상은 너무 잘 돌아가고 있구나. 이 생각이 딱 들면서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다. 나 없어도 세상은 아무 탈 없으니까. 그 생각이 딱 드는 동시에 근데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이 다 무슨 의미가 있지 하는 생각도 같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를 이렇게 좀 아끼면서 이렇게 뭐 그 아낀다는 의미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겠지만 어쨌든 좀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처음에 한 두세 시간은 처음에 벨 소리가 진짜 환청처럼 한번 들리더라고요. 제가 분명히 전화기를 껐는데 제 벨 소리, 저는 벨 소리를 안 하거든요. 진동, 항상 진동인데 벨 소리가 한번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 비상벨을 눌러서 저걸 확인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? 제가 계속 알람이 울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
근데 그게 제 전화 소리가 아니라 밖에 누구 지나가는 분의 전화 소리였나 봐요. 그러면서 이제 내일 모레 일 있을 있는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서 통화가 안 된다고 뭐라고 하면 어쩌지? 뭐 어제 내가 보내놓고 오늘 생방 원고가 제대로 안 들어갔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정말 하등이 필요 없는 걱정들이 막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 끊임없이. 내 안에 이런 많은 생각이 있었나 싶을 만큼 그런 생각들이 가라앉기까지 한 두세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통증이 조금씩 찾아오기 시작하고.
음, 앉아있, 앉아있을 때 많이 아팠어요? 아니면은
네, 그 처음에는 그래도 우리 둘이 같이 하니까 서로 좀 눈치를 보면서 나름대로 그 시간표를 좀 지켜보려고 그 앞에 시간표가 붙어 있으니까 그걸 또 무시하고 가서 막 마음대로 못 하겠더라고요. 처음에는 좀 이제 지켜보려고 막 엄청 애를 쓰면서 앉아 있으려니까 그게 앉아 있기가 시- 어, 엄청 힘들더라고요. 이게 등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이제 나중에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이렇게 오십 분 되면 좀 걸었는데 걸어, 걸을 때만 또 괜찮고 다 앉으니까 또 아프고 그리고서 이제 한 오십 분, 십 분 이렇게 하다가 이제 조금씩 앉아있는 시간이 이제 그 다음 타임 되니까 한 사십오 분쯤 <laughs> 앉아있다가 한 그렇게 한 세 번쯤 하니까 이제 우리 둘이서 필담을 하기 시작해서 우리 엄청 그 노트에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나가서 정진은 안 하고 필담만 했다고 <laughs> 혼나겠다. 같이 있는 사람이 엄청 중요하더라고요. 혼자 있었으면 저는 한 시간도 못 앉아 있었을 것 같아요. 누워 있거나 뭐 계속 뭔가 딴짓을 했을 것 같은데 옆에 누군가 있으니까 내가 안 하면 옆에 분도 더 힘들겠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, 그 또 명색이 내가 나이도 더 많을 것 같은데 한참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좀, 조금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계속 들고 그래서 같이 있는 사람도 엄청 중요하고 밖에서 법회 소리가 들릴 때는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선원에서 배운 대로 뭘 좀 해보려고 막 애를 쓰고 있는데 너무 안 되는 거예요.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지니까 쉬는 시간마다 계속 기온이 몇 도 떨어졌나 이거 체크하면서 <laughs> 약간 배운 대로 뭘 좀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집중이 안 되는데 밖에서 이제 기도하고 법회를 보시니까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니까 생각이 더 뚝뚝 끊어지는데 처음에는 방해가 되는 줄 알았는데 좀 있으니까 아 저게 응- 응원가구나 하는 소리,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법회 소리가 딱 끊어지고 나니까 그 순간 딱 알겠더라고요. 저게 나한테 엄청 위로가 되고 있었구나. 저 소리가 없었으면 시간이 더 안 갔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밤에 이제 불을 딱 껐는데 완, 서울에서는 완전한 어둠이 없잖아요. 진짜 텐트에 가서 딱 누웠는데 눈을 떴는데 감은 거랑 똑같더라고요. 그 순간에 정말 공포가 확 밀려오는 거예요. 아직 도량석 소리가 안 났으니까 네 시쯤 요 무렵쯤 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제가 약간 폐소공포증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순간에 너무 캄캄한 걸 딱 보는 순간 그, 그걸 그때 깨달은 거예요. 제가 폐소공포증이 있다는 사실을. 그래서 부랴부랴 텐트를 열었거든요. 텐트를 여니까 밖에 그 포트의 파란 불빛, 그게 그렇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. 그 불빛을 보는 순간. <laughs> 야, 사람이 이렇게 나약한 존재구나 하는, 뭐, 어, 어쨌든 진짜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네 시에 기상인 걸 봐- 보긴 했는데 시간을 확인하려면 불을 켜야 되는데 불을 안 켜고 버티면 내가 아직 네 시인 건 모르는 거니까 좀 더 누워 있어도 되지 않을까 막 이런 잔머리를 굴리면서 버티고 있었더니 도량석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일어나서 이제 불을 켜고 음, 최대한 이제 또 둘이서 애쓰면서 앉아 있으려고.
불 켜고 나서는 그런 두려운 마음 같은 거 안 들었었어요?
네, 그 텐트 문을 여니까 그 포트의 불빛하고 창밖으로 약간 바깥의 불빛이 커튼 사이로 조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니까 아, 그게, 그게 뭐라고, 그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엠알아이 같은 것도 잘 못 찍거든요. 약 그런. 근데 좁은 공간이 아니잖아요. 좁은 공간이 아닌데도 어두워서 그리고 좀 춥고 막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어서 그랬을 것 같긴 한데 캄캄한 밤에 시골길 걸어갈 때 요만한 애기 손잡고 걸어가면 그 애가 위로가 되는 거랑 <laughs> 똑같은.
이제 시간 빨리 가던가요?
저 제 인생에서 제일 늦게 간 스물두 시간이었어요. 저 이런 표현 좀 이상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 저 거기서 진짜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제가 우리 애를 일곱 시간 진통해서 낳았는데 그때보다 시간이 더 안 가요. 진짜 시간에 누가 바위를 매달아 놓은 것 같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이 안 간다고 느낀 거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추운 것도 추운 건데 가만히 있는, 있으면서 시간을 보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. 그러니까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에서 보내긴 하지만 그래도 늘 뭔가를 하잖아요. 뭔가를 보고 뭔가를 읽고 뭔가를 쓰고 하는데 이게 아무것도 없이 내 몸만 가지고 앉아 있으려니까 그 시간이 너무 너무 버거워요. 너무너무. 제일 첫 타임에 딱 앉았을 때 그때는 봤을 때 처음 봤을 때 삼십 분쯤 지났더라고요. 뭐 이 정도 속도면 할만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다음부터 보는 시간이 계속 짧아지면서 시계를 보면 시간이 더 안 간다는 스님 말씀도 이제 계속 기억이 나는데 안 볼 수가 없어요. 그 보고 싶은 욕구를 못 이기겠더라고요.
그래서 정말 두루두루 너무 약한 존재구나 하는 거를 두루두루 너무 많이 느꼈어요. 추위에도 너무 약하고, 그러니까 옆에 이제 누군가가 있으니까 이제 불평을 할 수가 없어서 내가 참고 있지만 나는 알잖아요. 내가 지금 아주 불만스럽다는 걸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만약에 이런 쾌적한 환경에 있었으면 한 번도 느껴볼 수가 없었을 거잖아요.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. 나 혼자 나 스스로 이렇게 나를 방에 가둬놓고 나 혼자 오늘은 이런 시간을 가질래는 절대로 현대인이 가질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런 기회가 있- 있으면 저는 한 번은 그 시간 자체를 보내는 건 아주 힘든, 힘들지만 그래도 기회가 있으면 한 번은 경험해 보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너무 좋은 환경에 있으면 사람들은 애쓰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좀 부딪혀 봐야지 더 애쓰게 되고 내가 어디가 약한 점인지도 알 수도 있고.
철야정진은 사실 그 전에 이제 몇 번 해봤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절을 하거나 또 염불하면서 이렇게 막 고성 염불하면 잠을 깨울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어쨌든 참선 흉내라도 <laughs> 내야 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. 이게 일단 뭐 처음에는 집중하는 게 조금 힘들었고 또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니까 그래도 같이 되게 고독한 수행자의 모습으로 <laughs> 저희 둘 다 이제 한 여섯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냥 패딩도 다 이렇게 푹 눌러 쓰고 계속 정진했거든요.
처음에는 우리 난방, 여기 난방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어요.
그냥, 그냥
너무 따뜻해서.
그냥 되게 안온하고 따뜻한 느낌.
이제 언제부터 온도가 내려가? 보니까?
여섯 시부터, 여섯 시부터.
여섯 시부터.
딱 해 떨어지면.
예, 해 떨어지면 바로, 바로 완전 추워, 완전.
음. 음.
바닥도 완전 얼어붙고.
그러면 저게 한 이십오 도, 삼십 도까지 가든가 낮에는? 해 뜰 있을 때는?
아니요, 저희 들어갈 때 이십 도였고
우리 들어갈 때 이십 도.
이십 도.
거기서부터 떨어졌어요. 영 도까지.
그때부터. 아, 열두 시에 들어갔잖아.
네.
예, 그때는 한 다섯 시간, 아니, 한 세네 시간 정도는 이십 도에서 한 십팔 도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해 떨어지니까 바로 엄청 빨리 떨어지더라고요.
다 하고 쭉,
근데 해가 지고 난 이후부터는 기온 차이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, 예.
어, 쭉 떨어진 다음에는, 음.
앉아 있을 때는 그래도 뭔가를 집중하려고 하니까 통증 때문에 좀 견딜 만한데 이제 자려고 누우니까 그러니까 팔이, 팔이 추워 이러면서 팔을 이렇게 하려면 다리가 추워 막.
아니, 이박 삼 일 하시는 분 들어와 봐야겠지만 이박 삼 일은 또, 또 다른 세계가 열리겠네. 일박 이 일이랑 다르게.
그분들은 정말 힘들지 않을까. 그 다음날 비 오는 날이면 온도가 크게 떨어지지가 않잖아요. 근데 아마 곧 추워지면 정말 추울 거예요.
다음 주에 추워진대.
정말 추울 거예요.
예. 그리고 비가 오니까 습도가 너무 높아서
저는 예.
아, 아침에?
습도계가, 예, 습도계 고장난 줄 알았거든요.
음.
습도가 거의 백 퍼센트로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.
어, 새벽에 비 오니까 올라가던가?
예. 근데 아, 습도가 진짜 높- 종이가 눅눅해졌더라고요.
음.
네.
그래서 냉기가 계속 고여 있는 느낌이에요.
음.
습도가 높으니까.
네, 저는 잠깐만.
음.
배는 안 고파요?
팬
저 이분은 단식을 한번 하셨대요. 저는 배가 너무 고파요.
어.
혼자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어쨌든 자이든 타이든 멍석이 깔려졌으니까 스물두 시간 동안은 그래도 온전히 저한테 집중을 잘 한, 해서 앞으로 또 기자 생활 또 열심히 할 거고. 근데 사실 저는 뭐 소감까지는 아니고 그 아홉 분 스님들이 과연 정말 어떤 마음으로 들어갔을까. 물론 가시기 전에 기자회견이나 뭐 회견을 통해서 또 말씀 잘 하셨지만, 근데 막상 들어가니까 너무 환경도 열악하고 뭐 굳이 이런 <laughs> 곳에서 하셔야 되나, 몸까지 상해가면서. 항간에서는 좀 안 좋은 얘기도 좀 그전에는 좀 많이 들렸었잖아요. 뭐 쇼하는 거 아니냐고. 근데 그거는 좀 아니, 아닌 걸 저도 이제 간접적으로 <laughs> 조금 체험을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.
처음에는 되게 그 생각 많이 했거든요. 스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들어가셨을까 이것도 되게 많이 생각했고, 나중에 이제 나오실 때 또 어떤 모습으로 나오실까 또 너무 궁금하고, 저 겨우 하루를, 하루도 아니잖아요. 스물네 시간도 아니고 스물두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정말 우리가 밖에서 도와줄 방법이 없는데 건강하게 잘 나오실 수 있는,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뭘 해야 될까?
예, 스님들 항상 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앞에 나와주시면 좋겠고요. 기다리겠습니다, 스님.